안녕하세요, 야삐입니다. 제가 굉장히 오랜만에 이렇게 제가 녹화를 하면서 여러분들을 찾아뵙는 것 같은데요. 사실 제가 이사도 하고 뭐 사무실도 지금 리모델링 하고 있어서 굉장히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는데, 오늘 이렇게 점령전 시즌 오 개편 소식이 개발자 노트에 올라왔습니다. 사실 저번에 간담회를 기점으로 점령전에 좀 변화를 주겠다, 점령전을 조금 더 재밌게 풀어보겠다라고 개발진 분들이 얘기를 해주셨는데, 드디어 점령전이 개편이 된다고 하니까 어떤 부분이 개편이 되고 이게 좋은 방향인지 좀 올바르지 않은 방향인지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주제를 살펴보면 점령전 보상이 개편됩니다. 오, 점령전 보상. 이 점령전 보상이 상위권으로 갈수록 너무 노력에 비해 적다라는 이야기가 있었는데 어떻게 개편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오! 점령전 시즌 보상으로 형상변환이 추가됩니다. 그렇죠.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던 실레나에서는 오 성 형상변환, 그리고 사 성 형상변환은 점령전에서 주면 참 좋겠다라고 누누이 말씀드렸는데 드디어 형상변환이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어, 머메이드, 머메이드인 것 같은데 이거 어, 약간 옆 동네 승리의 스킨 이런 느낌 나잖아요. 약간, 약간 이런 느낌? 승리의 앨리스, 거미에서 약간 캐주얼해지고 인어가 됐다는 그런 느낌? 어쨌든 점령전 보상으로 형상변환이 나온다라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좋은 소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점령전 토너먼트 우승 길드에게는 네 마리, 사 라운드는 세 마리, 삼 라운드는 두 마리, 이 라운드는 한 마리인데 이렇게 되면 점령전 토너먼트에 진출한 것만으로는 얻을 수가 없다는 거네요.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점령전 토너먼트를 보시면 이 부분이 일 라운드, 이 부분이 이 라운드, 그리고 이렇게가 삼 라운드고 여기가 사 라운드, 결승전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일단 레전드 토너먼트 일 라운드에 진출해서 한 번 정도는 승리해야 형상변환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형상변환 외에도 길드 인장이라는 새로운 재화보상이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자, 길드 인장으로 뭘 할 수 있는지 같이 보시죠. 길드 인장 상점이 추가가 되는데 건물 외관을 변화시키는 건물 스킨과 프로필을 꾸밀 수 있는 배경 등 다른 컨텐츠에서 획득할 수 없는 특별하고 다양한 상품을 판매 준비하고 있습니다. 상품으로는 시즌 일 등장 이펙트 A와 B를 살 수 있고 건물 스킨, 프로필 배경, 그리고 속성 소환서를 살 수 있는데 형상 변환이 일단 추가가 안 됐는데 아마 스페셜 리그처럼 점차 추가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봐요. 현재 월드아레나 시즌 형상 변환과 같이 저희 점령전 시즌 보상으로 지급된 형상 변환 또한 향후 적절한 시기에 구입 가능하도록 제공하는 것을 검토하고 있다고 합니다. 역시 아마 한 지금 이제 시즌 오가 오픈될 거니까 시즌 팔쯤에 추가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점령전 시즌 보상으로 획득하는 길드 인장 개수도 나와 있는데 점령전 토너먼트에 진출하면 천 개, 빨별 길드는 삼백오십 개부터 칠백오십 개, 금별 길드는 백오십 개부터 이백오십 개, 은별 길드와 동별 길드는 없습니다. 이렇게 되면 아래 구간에서 힐링하시는 분들도 이제 올라가는 명분이 생긴 거죠. 올라가서 높은 점령전을 해야 되는 명분이. 또한 점령전 시즌 기본 재화 보상이 상향됩니다. 오, 점령전 토너먼트 우승 길드는 천 개에서 이천 개, 사 라운드도 이천 개, 나머지 천오백 개. 점령전 보상이 되게 대폭 상향됐네요. 그 이천 개? 근데 이게 어, 이거는 조금 의아한 게 시즌 보상이잖아요. 시즌 보상. 매번 보상이 아니라 시즌 보상이라 삼 개월에 한 번 주는 거란 말이죠. 오히려 이 시즌 보상 크리스탈을 제외하고 길드 인장으로 줬으면 개인적으로는 더 좋지 않았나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도 어쨌든 좋은 게 좋은 거라고 늘어난 게 좋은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해줬는데 점령전 토너먼트 우승 길드 기준으로는 시즌 보상으로 길드 점수 천오백 점, 크리스탈 이천 개, 등장 이펙트 여섯 개, 그리고 점령전 배경 A를 얻을 수 있고 형상변환 네 개에 길드 인장 천 개까지 얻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단 한 개의 길드이기 때문에 아마 많은 분들이 빨별 구간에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저희 길드 같은 경우에는 빨별 하나니까 칠백 개, 칠백오십 개에 어, 막 그렇게 크게 와닿지는 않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어떤 게 있는지 같이 살펴보면, 오, 특수 거점이 추가가 된다고 하네요. 간담회에서도 한번 간간히 나왔던 것 같은데 특수 거점이 어떤 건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전투에 영향을 주는 다양한 요소의 특수한 룰을 거점에 적용시킨다. 특수 거점은 한 시즌별로 총 세 가지 종류의 규칙이 제공이 되며 세 가지 규칙의 종류는 시즌에 따라 변경될 수 있으며 최소 한 달 전에 사전 안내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상대 거점을 점령하고 재정비 시 특수 거점 종류 세 가지 중 원하는 한 가지를 선택할 수 있으며 한 번 설정한 특수 거점의 규칙은 해당 점령전에서 다시 사용할 수 없습니다. 어, 이렇게 되면 특수 거점 자체가 전략적 요충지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을 것 같아요. 특수 거점을 박아놓고 그게 절대 안 뚫리는 룰을 적용하는 방대까지 준비가 돼 있다면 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요. 특수 거점은 한 번의 점령전 토너먼트 경기 동안 총 이 회에 걸쳐 설정할 수 있고 사 성 거점에는 설정이 불가능하며 재정비 시간 동안에만 가능하다고 합니다. 설정된 특수 거점의 규칙은 공격덱, 방어덱 모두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공덱을 제한하는 것도 제한하는 건데 방덱도 강제되기 때문에 양날의 검이 될 수도 있겠네요. 애매한 특수 거점을 세워놓으면 그냥 공짜로 얻어갈 수도 있는 그런 방덱이 될 것 같기도 해요. 자, 이런 식으로 왼쪽 위에서 재정비 시에 일반 거점으로 할지 특수 거점으로 할지 선택을 할 수 있고요. 예를 들어줬네요. 공격 게이지 제한 거점이라고 해서 공격 게이지 증가나 감소가 불가능한 효과가 적용되지 않는 특수 거점. 음, 이렇게 되면 풍비라나 풍화백 뭐 공격 게이지를 건드는 애들은 전부 다 사용을 못할 것 같고, 아마 이렇게 공격 게이지 제한 거점이 나온 거 보니까 처음 시행되는 특수 거점은 이게 꼭 들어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아마 상위권에 있으신 분들은 이거를 토대로 방덱을 하나 짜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나머지는 시드 배정이 변경된다고 하는데 큰 변화는 아니고 일 등부터 사 등까지 시드만 변경이 되는 거니 어, 저희에게는 막 크게 와닿지 않는 패치일 것 같고, 점령전 리플레이 공유 기능이 추가가 된다. 이거는 솔직히 지금 실시간 아레나와 점령전이 대표 콘텐츠인데 실레나는 리플레이를 주고 점령전은 리플레이를 안 준다? 이거 자체가 정말 차별받는 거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이제는 점령전 리플레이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점령전 전투가 종료되었을 때 전투 결과를 바로 길드원들에게 공유할 수 있도록 전투 결과 화면에 리플레이 공유 버튼이 추가가 되고, 리플레이가 공유가 된 다음에 다른 길드원들과 함께 의견을 나눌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그 리플레이를 녹화해서 전투 분석을 확실하게 할 수 있겠죠. 이렇게 되면 역시 전략이나 전술에 대한 연구들이 훨씬 더 활발하게 진행이 될 거라고 예상됩니다. 현재 저희는 유월 첫 업데이트에서 추가가 되도록 열심히 개발 중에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말씀드리는데 뭐 죄송한 마음이고 딱히 중요한 내용은 없네요. 밑에 가장 중요한 건 다음 시즌부터 점령전 형상 변환이 추가가 되고 점령전에서만 얻을 수 있는 사성 형상 변환이 추가가 된다. 그리고 점령전 토너먼트에만 진출할 뿐만 아니라 일 승까지 거둬야 형상 변환을 얻을 수 있다는 점, 또한 길드 인장이 생기면서 이러한 상점들이 추가가 되고 특수 거점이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특수 거점을 어떻게 활용하냐에 따라서 점령전 승패가 갈릴 것 같고 전략적 요충지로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를 미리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나머지는 뭐 지금까지 말한 것보다 중요하지 않으니까 여러분들도 공지사항 가서 디테일하게 볼 수 있는데, 역시 형상 변환이 상위권 분들에게 동기부여가 확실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저 역시도 점령전을 딱히 신경 쓰고 있지 않았는데 못해도 빨 투, 빨 쓰리까지는 올려봐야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가패치를 해준 컴투스에게 감사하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빠위.